5세 아이들의 한자 수업 시간. 칠판에서 없어진 한자를 순식간에 찾아낸다.
いきます。くるん。
이번에는 한자 문장 플래시.
はい、よくできました。するするするするするた。
글자 테두리만 보고도 척척.
猫の子のちょいと押さえるこのはかな小林一茶。
はい、よくできました。
어려운 한시를 술술 읽어내는 아이들.
雪、幸福、夜、体、ツバメ、病気。
いつから漢字勉強しましたか？
2歳です。
漢字は難しくありませんか？
難しくありません。
すると突然
신기한 점은 아이들이 한자를 전혀 어려워하지 않는다는 사실. 혹시 아이들에게 한자가 어렵다는 건 어른들이 가진 편견 아닐까? 유아들의 한자 교육, 이시 한자 교육법을 통해 알아본다.
泳ぎました。
일본 야마나시현에 위치한 신세이 보육원. 이곳에서는 유아 한자 교육 프로그램인 이시 한자 교육법으로 한자를 가르치는데 놀랍게도 0세부터 한자를 가르친다고 한다. 출석 부를 때부터 한자를 사용하는 게 특이했다.
元気です。
돌이 갓 지난 아이들에게 한자 이름표를 보여주며 출석을 불렀는데 신기하게도 자기 이름을 부르기도 전에 아이들이 이름표만 보고도 먼저 손을 들고 있었다.
上手だね。かわいいけんしんくん。はい、かわいいけんしんです。元気です。きったみさちゃん。きったみさです。元気です。
교실 곳곳에 사물마다 한자 카드를 붙여 한자가 눈에 익게 만들어 놨는데 보통 일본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서야 한자 배우는 걸 감안하면 매우 이색적인 풍경이 아닐 수 없다.
町のパン屋さんに
그렇다고 한자 교육을 오래 하는 건 아니었다. 하루 일과 중 한자를 배우는 시간은 단 10분.
するとパンは突然
수업 방식은 이야기를 들려주며 중간중간 한자 카드를 붙여주는 것이었는데 만 1세도 안 된 아이들 치곤 상당히 집중해서 이야기를 들으며 한자 카드를 바라봤다.
パンくん、僕に食べかぶたかぶた
이야기를 마치고 나면 방금 이야기에 나온 한자 카드들을 플래시로 다시 보여주는데 그냥 보여주는 것보다 이렇게 플래시로 보여줄 때 아이들이 집중을 더 잘한다고 한다.
かぶたかぶた。ネズミネズミネズミネズミ。洋服洋服洋服洋服。はい、よくできました。
とは、漢字で書きますと、九、それに鳥って書いて、鳩と読みます。この文字と、それと鳥という文字、それともう一つの九という文字ですね。それとあともう一つ、九はくとひらがなで読みますんで、この4つの文字を子供に出したときに、どの文字が一番早く読めるようになるかっていうことを小さな子供にですね、示しますと、不思議なことにですね、鳩という文字を一番子供は早く読めるようになるんですね。その次に読めるものは鳥です。その次に九という漢字ですね。で、最後にくというひらがなを読めるようになります。
일본어는 한자와 히라가나, 외래어 표기인 가타카나로 구성돼 있다. 예를 들어 나는 TV를 봅니다의 경우 나와 보다는 한자, TV는 외래어인 가타카나, 는, 를, 니다 등의 조사와 어미는 히라가나로 표현한다. 보통 쉬운 글에서는 한자 부분을 읽기 쉽게 히라가나로 풀어쓰고 수준이 올라갈수록 한자가 많아진다. 보통 어린아이들은 히라가나로 글자를 배우기 시작해 한자는 초등학교 저학년에 들어가서야 배운다. 그리고 학년이 올라갈수록 한자가 들어간 시조나 고문을 배우게 돼 한자 학습은 학교 공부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 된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5세 아이들이 초등학교 5, 6학년이 배우는 시조를 줄줄 암송하는 것이다.
이시이 한자 교육법을 만든 이시이 이사오는 14년 동안 초등학교 1학년을 가르치면서 아이들이 한자를 어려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한다. 이후 20년 동안 유치원에서 유아들에게 한자를 가르치면서 오히려 초등학생보다 더 쉽게 받아들인다는 점에 착안. 유아들을 위한 이시이 한자 교육법을 개발했다.
こちらは我々が5歳の子どもたちに漢字の学習をしてもらった時の脳活動です。それを見ると、5歳の子どもでも前頭前野や角回がきちんと活動しています。漢字の学習に関係する前頭前野や角回は、この5歳から10歳ぐらいまでの間がおよそピークになってくるだろうというふうに考えられています。そうすると、それより前の時期に学習しているのがおそらく適切であろうというふうには考えられます。
정말로 유아들에게 한자가 쉬운 걸까? 만 2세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자, 히라가나, 영어 실험을 해보았다. 먼저 토끼, 여우, 제비, 쥐에 해당하는 한자 4개를 가르쳤다. 그리고 같은 이야기를 히라가나 카드 4개를 붙여가며 가르쳤다.
お友達になりたかっただけなの。ツバメさんが
마지막으로 영어 단어 4개. 모두 만 2세 아이들이 처음 보는 한자, 히라가나, 영어 단어였다. 한자, 히라가나, 영어 순으로 10분간 수업을 진행한 뒤 1시간 다른 활동을 하고 다시 수업하기를 4번 반복했다. 전체 평균치를 알아보기 위해 1대1 개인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다. 먼저 한자부터.
先生に教えてください。うさぎ。そういうふうにやって。ネズミ。ツバメ。キツネ。
한자는 2개를 맞췄다. 다음 히라가나.
まだですよ。はい、じゃあ問題出します。キツネ。わかったらどれか探して。指さし教えて。うさぎ。
히라가나는 아예 하나도 찍질 못했다. 마지막으로 영어.
うさぎ。
きつね。
기나긴 침묵 끝에 애꿎은 무릎만 긁고 말았다.
いいよ。じゃあ問題です。
다음은 여자아이.
うさぎ。いいよ。ねずみ。いいよ。きつね。つばめ。
한자는 한 개 빼고 모두 맞췄다. 다음 히라가나.
じゃあ問題です。つばめ。探して。うさぎ。
히라가나는 한 개도 못 맞추고 마지막 영어.
つばめ。きつね。ねずみ。うさぎ。
그냥 찍은 걸까 모두 틀리고 말았다. 실험에 참가한 나머지 5명의 아이도 모두 테스트한 결과 한자 성적이 훨씬 더 높게 나왔다. 정답 수를 모두 합한 결과 한자 16개, 히라가나 5개, 영어 5개로 한자가 압도적으로 많았다. 과연 한자와 다른 문자 사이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漢字を読んだり書いたりする時と、ひらがなやアルファベットの時の、脳の活動のパターンが違うことは随分前から知られています。漢字の場合には特に、角回と言われている部分の活動が増しやすいことが知られていて、ひらがなとアルファベットはあまり変わらないです。はい、どちらも同じおそらく表音文字なんですね。で、音をあって発音をあにするかあにするかっていう違いなんです。そちらはあまり変わらないことが知られています。
한자는 글자 자체의 의미가 담겨있는 표의 문자이기 때문에 음만 담겨있는 표음 문자에 비해 한번 기억하면 잘 잊혀지지 않는다. 게다가 다른 문자들은 기호인데 비해 한자는 모양을 본뜬 상형 문자이기 때문에 그림으로 인식될 수 있다.
이와 관련된 재미있는 실험이 있다. 일본 도로공단이 최초로 메이신 고속도로를 개통했을 때 도로 표지판을 무엇으로 표기할 것인가 실험한 적이 있다. 실험 내용은 한자, 히라가나, 영어 단어의 뜻을 파악하는 데 걸리는 최소 시간을 측정하는 것이었다. 그 결과 한자, 히라가나, 영어를 이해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0.06초, 0.7초, 1.5초로 한자를 이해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가장 짧았다. 그 후로 일본의 주요 표지판들은 한자를 가장 크게 쓰게 됐다. 유아기 때 한자를 배우는 게 자라서 어떤 도움이 될까?
意味だっていうことが分から
고이즈미 씨는 아들이 24개월일 때부터 이시이식으로 한자를 가르쳤는데 집에서도 그림책에 직접 한자를 붙여서 읽어줄 정도로 열성적이었다.
こんな風に毎日絵本を読み聞かせるんですけれども、私の場合はね、こういう風にね、全部絵本を自分で漢字に直してしまいます。普通だったらここは大きいってひらがなでね書いてあるんですけども、私はここにペタンとシールを貼って漢字を入れてしまいます。そうすると子供は最初からこれが大きいって読めるようになってしまいます。
현재 케이오 대학원에서 경제학을 전공하고 있는 고이즈미 다카즈미 씨는 이시이 한자 교육으로 학교 공부를 하는데 큰 도움을 받았다. 한자 수업은 물론이고 문학이나 학문 전반에 걸친 이해도 더욱 빨라졌다. 중고등학교 때 한자 관련상은 물론 각종 자유연구상을 휩쓸었으며 대학원에 가서 연구할 때에도 수월했다고 한다.
古典の勉強が始まったりした時に、明らかにそれをね、スーッと自分の言葉のように吸収できてるなと思いました。私のことを考えてみると、高校から古典始まった時にもう英語を勉強するみたいに <laughs> 全然違う言葉としてね、見ていたけれども、子供は違いますね。普通にそれを自然に吸収できる、理解できるっていうふうになりますね。
ほとんど漢字は間違えずに、頭に入って、形でもうすでに覚えているので、非常にそこは楽だったかなと思います。そういうことを考えると、最初にそういうイメージを最初に作っておく、漢字に対してイメージを作っておくことってすごい大事なんじゃないかなって思います。
아이들의 뇌는 어른과 다르다. 우리 눈에 복잡해 보이는 한자가 아이들 눈엔 그림으로 보일 수 있다. 혹시 우리의 선입견 속에 아이들의 재능을 가둬놓고 있는 건 아닐까?
우리가 조금 더 아이의 시각으로 다가갈 때 아이들 안에 숨겨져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들이 날개를 펼치기 시작할 것이다.